<laughs> 저 오리들이 또 놀러 왔네. 왜? <laughs> 놀고 있었어? 둘이? 까몽. 와, 이 감자들은 미친 듯이 자라네. 싹이 난 감자들을 버리기는 아깝고 해서 심었는데 진짜 잘 자라네. 근데 너무 많아서 폭을 너무 좁게 심어가지고 애들이 <laughs> 따닥따닥 붙어가지고 이래도 되나? 보시면 얘네들이 수박이에요. 아, 여기 하나 더 나오네. 여기는 안 나왔고. 그래서 수박, 여기도 수박. 까몽이 눈썹이 빠져버렸어. 아, 까몽이 트레이드 마크인데. 아, 눈썹 어떡해. 이런, 안 돼. 눈썹. 수염도 하나 빠져버렸고. 수염도 하나 빠졌어. 아, 까몽아. 까몽이가 흰 눈썹 하나가 다시 나고 있어요. 보이시죠? 와, 감자 너무 잘 자라는 거 아니야?
오늘 비 온다고 안 나가니? 다 들어와 있네. 응? 얘들아. 애들이 비 오니까 축 처졌네. 까까몽이, 까까몽. 몽이 흰 눈썹이 다시 자라고 있어요. 하나가 빠졌던 흰 눈썹이 다시 자라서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몰라. 그치? 몽아? 나 저기 보이시죠? 하얀색 하나 올라오고 있는 거. 눈썹이 빠져서 너무 서운했는데 다시 자라고 있어. 까몽, 개구리 잡지 마. 까몽아, 개구리 괴롭히지 마. 개구리, 와, 와. 자, 와. 이렇게 붙어버렸어. 놀래가지고 그런가? 보라, 왜 안 움직여? 어? 왜 그래? 물로 보내줄까? 물로? 놀랬어, 놀랬어. 이거 살아났네. 그래, 그래, 그래. 그래, 그래. 놀랬구나. 여기다 풀어줄게. 그치? <laughs> 몽아. 개구리. 이 왕거미 왜 자꾸 들어오는 거야? 밖에서 살아. 여기 오면 너 또 죽어. 너 까몽이한테 걸리면 너 또 죽어. 곰이야. 에어리언 같이 생겼어. 잡는 방법이 있죠. 아! 으아! 네, 해놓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. 자, 여기서 이제 자, 으씨, 이렇게 가지고 밖으로. 뭔 소리야?
어이 새끼, 왜 깜짝아 씨. 댕댕아, 너네 집 가. 여기 왜 왔어? 짜루야 들어가. 왜 나왔어 짜루? 얼른 가, 집에 가. 어이 깜짝 놀랐네. 얼른 가, 얼른 가. 어, 그렇지. 짜루 들어가 얼른. 응? 들어가. 여기 왜 나와갖고. 참 깜짝 놀랐네. 뭔 소린가 했네 이 자식. 짜루야, 편집하면 제 목소리가 들리기 때문에 막 짜루 부르는 소리가 들리니까 그럴 때 올라와가지고 자기 부른 줄 알고 쳐다보고 있어. 왔어? 짜루? 응? 짜루야, 까몽이는 어디 있어? 밖에 있어? 짜루. 짜루 시점으로 제가 저기서 컴퓨터 작업을 하고 있고요. 짜루가 여기서 잘 보고 있습니다. 다 안에 있었네. 까몽이도 저기 있었구나, 안에. <laughs> 지금 화면상으로는 좀 밝은데 진짜 어둡거든요 지금. 둘이 그냥 <laughs> 방금 짜루 놀래가지고 뒤집어졌네. 개구리 소리가. 까몽아, 까몽아, 몽이, 몽아. 무대가 꽃으로 장식이 좀 많이 됐죠?
<laughs> 짜루 봉춤 출래? 봉춤 쳐, 봉춤. 여기 염소 한 마리 있습니다. 열심히 풀 뜯어먹고 있는 염소. 염소야. <laughs> 언제 이렇게 짜루하고 똑같이 커졌냐, 까몽아. 왜 그렇게 쳐다보고 있는 거야? 까치 소리 때문에. 이놈 새끼. 짜루 이놈 새끼. 짜루 이놈 새끼. 까몽 이놈 새끼. 다시 하나 나고 있는 흰 눈썹. 까몽. 까몽. 아, 흰 눈썹 다시 나고 있어. 어떻게 흰 눈썹 다시 나고 있지?